문제 팔십사 번. 두 집합 X, Y가에 대해서 다음 대응 중 X에서 Y로 함수가 아닌 것을 모두 고르면, 자, X가 일 번 보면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어, Y는 이 마이너스 절대값 마이너스 이니까 영 되는 거고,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이 마이너스 절대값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되고, 어, 그 다음에 영 대입하면 이 마이너스 절대값 영이니까 이가 돼서 치역이 영, 일, 이가 되니까 일 번은 함수가 되고, 이 번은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 더하면 어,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이니까 일이고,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, 삼이니까 이고, 영 더하기 삼이니까 삼이라서 얘도 함수가 되고, 삼 번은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돼서 y에 마이너스 이가 없으니까 삼 번은 함수가 안 되고, 자, 사 번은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되니까 어, 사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돼서 삼 되고, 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돼서 일 되고, 영 대입하면 영, 영, 일이니까 일 돼서 얘도 함수가 되고, 자, 그래서 삼 번, 오 번이 답인데 오 번을 보면 일보다 크면 영보다 크니까 영 대입하면 영 마이너스 일 돼서 마이너스 일 되는데 마이너스 일이 없으니까 삼 번하고 오 번은 함수가 안 되는 거네.